안녕하세요. 쭈안티비예요. 오늘은 이런 쫄라맨을 접어볼 거예요. 이 쫄라맨은 어, 사랑이기도 한데 색종이 한 장으로 아무튼 접었어요. 그러면 같이 접어볼까요? 색종이 한 장을 필요한데 죄송합니다. 저희 엄마가 불을 켜러 가서 먼저 이렇게 네모로 접었다 펴주세요. 나오고 싶은 색깔은 역시 앞, 뒤로 가게 해서 그 다음에 핀 다음에 또 뒤집어 주세요. 그 다음에 이쪽 선 보이죠? 이쪽 선대로 이렇게 문접기를 해주세요. 반대쪽도 똑같이 문접기를. 그 다음에 이 문접기를 다시 필 건데 그냥 이렇게 확 피지 말고 반만 펴주세요. 반은 이쪽, 이 피려는 부분이 이쪽 끝에 오도록 이렇게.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이렇게 반으로 이렇게 접은 거예요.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상태에 했죠? 그 다음에 뒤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쪽 점선 보이죠? 이쪽 점선대로 또 문접기를 해주세요. 안 튀어나오도록. 반대쪽도 똑같이. 그 다음에 뒤집어주세요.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됐거든요. 그 다음에 이런 모양에서 또 반으로 접어주세요. 반으로 접으면 이런 모양이 됐어요. 그 다음에 다 피면 다 이런 모양이 돼요. 그 다음에 이것을 구십 도 돌린 다음에 뒤집어가지고 또 반, 또 아까처럼 똑같이 접어주세요. 네모로 접었다가 피고 뒤집어가지고 문접기 한 다음에 이쪽도 문접기 한 다음에 이쪽 이렇게.
또 반으로 접고 뒤집어가지고 문접기하고 또 반대쪽도 문접기하고 뒤집어가지고 또 반으로 접다. 응? 자, 그럼 이렇게 가로 세로 십자가 모양이 됐죠. 이 상태에서 이제 이제 모양을 접을 거예요. 먼저 이쪽 밑에서부터 한 칸, 두 칸, 세 칸, 세 칸 정도 있죠? 이 세 칸이랑 이 네모 두 칸 있죠? 대각선으로 이 네모 두 칸에 접어주세요. 더 쉽게 하려면 음, 이 자랑 연필로 해도 돼요. 이렇게 일, 이, 삼, 세 번째다가 해놓고 일, 이, 두 번째 끝에다가 점선 맞춘다. 네. 네, 이렇게 돼요. 반대쪽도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. 이 상태로 이렇게 또 반듯이 적고 싶은 친구들은 이렇게 적어주세요. 반대쪽도 이 뾰족한 부분이 있죠? 이 뾰족한 부분이 이쪽 위쪽 블록 두 칸의 대각선으로 이게 다 안 맞춰버렸군. 그 다음에 이 상태에 한 칸, 한 칸 위에다가 동그라미 있지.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또 위로 해요. 이번엔 아래가 아니라 위로. 위로 한 칸, 두 칸에 해주고 반대쪽도 음, 이렇게 되거든요. 이 상태에서 또 접고 또 그 다음에 이쪽 맨 위쪽에서 이렇게 가운데에서 한 칸, 두 칸, 이쪽 두 칸 했다가 점 찍은 다음에 이 이쪽 아까 이렇게 점선 튀어오른 데 있죠? 이쪽이랑 만나게 한 다음에 그으세요. 반대쪽도 이렇게 그은 다음에 접고 이렇게 해주세요. 그럼 이제 어, 모양 진짜 이렇게 나타낼게요. 좀 어렵겠지만 저는 연필을 옆으로 치워주시고 이제 해볼게요. 먼저 어, 세로로 이렇게 세로로 다 접어주세요. 세로로 붙여접기를 우리가 아까 접어놨죠? 그 다음에 윗과 아랫부분이 잘해야 돼요. 이렇게 세모로 삼각형으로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게 아랫부분이고 이렇게 위에 네모가 있는 게 윗부분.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되죠? 이제 먼저 밑부분을 살펴볼게요. 밑부분에서 아까 우리가 이렇게 세모를 접어놨잖아요. 이 세, 이 세모 부분보다 먼저 이쪽에서 이 네모 부분에 이렇게 접은 이 이런 네모 부분에 접은 다음에 이쪽 옆에 옆에 보면 이쪽 사, 이렇게 세모 있죠? 옆쪽을 이렇게 접으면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이쪽 삼각형 또 접어놨죠? 이것은 그냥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러면 이게 다리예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이쪽 윗부분은 이렇게 쭉 해주세요. 다리만 완성하면 돼요. 그 다음에 이쪽 봐보세요. 이쪽은 다리 다음에 한 칸 띈 다음에 몸이 나왔죠? 이쪽이 배, 가슴이 될 거예요. 자, 먼저 뒤집어 주세요. 뒤집은 다음에 이쪽 한 칸 띄고 어디? 어, 이쪽 있죠. 한 칸 띄고 한 칸 띄고 이쪽 이쪽을 이렇게 뒤에서 뒤에서 이렇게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앞에서 봤을 땐 이런 모양이 돼요. 그 다음에 다시 이 상태에서 뒤집어주고 이 상태에서는 이것을 이렇게 있죠? 이 상태에서 이 네모 부분을 이렇게 내리세요. 내리면 이렇게 되거든요. 그 다음에 이쪽 점선 있죠? 이 점선, 이 점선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이쪽 점선이 잘 안 표시되어 있잖아요. 그러기 위해 이거를 이렇게 이 부분 있죠? 이 큰 네모 부분을 이렇게 앞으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다시 피지 말고 뒤집어 주세요. 뒤집으면 이런 모양이 되거든요. 이 상태에서 이 아까 대각선 이렇게 해놨었죠? 이 대각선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물론 그냥 접히지만 않을 테니까요. 그럼 이렇게 돼요. 그 다음에 이쪽 이 상태에서 이쪽 이 부분 있죠? 이쪽 잘 안 보이긴 하지만 이쪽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되거든요. 그 다음에 뒤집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. 그 다음에 이러면 이거 다리, 팔 다 완성됐죠? 근데 팔이 너무 짧아요. 그러기 위해선 이 세모 안에 부분이 팔이 될 거예요. 또 이 점선대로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뿔접기 알죠? 뿔접기로 이렇게 접어주면 봐보세요. 이 세모가 이렇게 눌러지면서 팔이 됐어요. 그러면 이렇게 쫄라맨이 완성됐어요. 그러면 오늘은 이런 쫄라맨을 접어봤는데 끝이 아니에요. 먼저 이렇게 해주면 어 마치 이렇게 했을 때 있잖아요. 이렇게 했을 때 뭔가 팔 다리가 안 한 느낌이 돼요. 이것은 봐보세요. 이것은 이렇게 굽혀 있어가지고 세워라 얍 하면 이렇게 세워줄 수도 있거든요. 대신 이것은 세워져라 얍 바로 쓸어줘요. 그러기 위해선 첫 번째 이렇게 차렷해주세요. 차렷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찢어져요. 이쪽 안이. 저도 언제 그런 경험이 있어가지고. 그 다음에 둘째 이렇게 펴가지고 이 팔 한쪽 있죠? 이렇게 두 개의 블럭이 있을 거예요. 이쪽에서 두 개의 블록 한 개를 이렇게 안으로 접어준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. 한 다음에 다리는 이 한쪽을 이쪽 바깥쪽으로 접지 말고 이렇게 다리 찢기처럼 펴준 다음에 이쪽 안으로 쏙 쏙 한 다음에 이렇게 해도 되지만 대부분 이렇게 이쪽 접은 다음에 또 안으로 넣는 게 좋아요. 안으로 또 이렇게 안으로 쏙 넣은 다음에 펴주면 얘를 쓸 수 있나 안 쓸 수 있나 보죠. 이렇게 쓸 수 있어요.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이런 쫄라맨을 접어봤는데 재밌었죠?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와요. 안녕. 쫄라쫄라 친구하자 우리.